어머니, 이 계약서에 서명만 해주세요. 당분간은 연락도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고요.
며느리의 그 차가운 말투, 그리고 뒤에 가만히 서 있던 아들의 무표정한 얼굴. 그 순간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혹독한 배신을 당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나는 단 한 사람의 어머니도 아닌 채 좁은 고시원 방 한 구석으로 밀려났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믿었던 가족에게 배신당한 현실과 인생의 진짜 가족은 누군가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잠시만 시간을 내셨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혼자 남겨졌다고 생각했던 저에게 작은 기적이 찾아온 그 순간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조경자, 올해 일흔하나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하나뿐인 아들을 정성껏 키워 서울에서 자리를 잡게 했습니다. 그 아이 하나만 잘 되면 내 인생도 헛되지 않았다고 믿었기에 모든 걸 다 내어줬습니다. 아파트 명의도 남편이 남겨준 유산도 심지어 내 노후의 평온함마저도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계약서 하나를 들고 와서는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는 이 집 정리 좀 하셔야 하지 않겠냐며요. 이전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라 했습니다. 곁에서 아들은 아무 말도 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서류 정리만 하고 다시 돌려주겠지. 그 단순한 믿음 하나로 나는 그들의 말에 따랐습니다. 며칠 후 집을 비우고 병원에 다녀온 사이 현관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고 문 앞엔 짐이 든 캐리어 하나, 그리고 쪽지 한 장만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당분간 연락은 하지 말아주세요. 저희도 이제 좀 독립적으로 살고 싶어요. 그 순간 세상이 멈춘 줄 알았습니다. 그 집은 제 손으로 구석구석 닦고 아들 방엔 늘 따뜻한 이불을 펴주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집에서 쫓겨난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고시원, 햇빛도 잘 들지 않는 그곳에서 반지하 냄새에 코를 막으며 자존심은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래, 다 내 탓이지. 너무 많이 줬고, 너무 많이 믿었어. 하지만 운명은 때로 가장 뜻밖의 순간에 문을 두드리는 법이죠. 그날 내 방 문 앞에 쪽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혹시 연희동 하숙집 조경자 어머니 맞으신가요?
혹시 연희동 하숙집 조경자 어머니 맞으신가요? 그 쪽지를 읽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설마 이 이름, 이 기억을 정말 알고 남긴 걸까? 조심스레 쪽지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아, 혹시 조경자 어머니세요?
그런데요, 누구신데요?
저 도현이에요. 삼십 년 전 연희동에서 하숙했던 그때 명문대 다니던 학생이었는데.
그 순간 제 기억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도현이? 그때 반지하 작은 방 쓰던 그 조용한 아이, 맞지?
네, 어머니. 그때 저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등록금도 생활비도 빠듯해서 어디 말도 못하고 쩔쩔맸는데 어머니가 매일 밥 두 그릇씩 퍼주시고 말없이 양말까지 빨아주셨잖아요. 그 따뜻한 정이 저한테는 가족 같았어요.
그 말을 듣는데 눈물이 또르르 흘러내렸습니다. 누군가에게 기억되고 그 기억이 고마움으로 남아있다는 게 이렇게 벅찰 줄은 몰랐습니다. 너 날 아직도 어머니라고 부르는구나. 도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땐 진짜 그랬어요. 어머니 같았거든요. 제 밥 챙겨주고 비 오는 날엔 우산도 들려주시고 그때 받은 따뜻함을 저는 아직도 잊지 않았어요.
그 말 한마디가 제 가슴에 꾹꾹 박혔습니다. 그래도 내가 날 이렇게까지 기억해 줄 줄은 몰랐네. 이젠 다 지난 일이거든.
아니에요. 어머니가 안 계셨다면 그 시절을 못 버텼을 거예요. 그래서 전 지금도 어머니라고 불러요. 저한테 가족 같으신 분이니까요.
그제야 저는 쭈글쭈글해진 내 두 손을 도현의 따뜻한 손이 감싸는 걸 느꼈습니다. 다음 날 도현은 고시원 근처의 조용한 카페에서 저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머니, 혹시 지금은 어떻게 지내세요? 괜찮으시면 천천히 말씀해 주셔도 돼요.
그제야 나는 숨기고 눌러놨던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카페 창가에 앉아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를 앞에 두고 도현이는 제게 아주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혹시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신 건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말문이 잘 떨어지질 않았습니다. 그저 시선은 뜨거운 커피 속으로만 점점 빠져들 뿐이었죠. 도현아, 말하자면 길다. 조용히, 하지만 또렷하게. 저는 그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남편이 갑작스레 세상을 떠난 후 그가 남긴 아파트와 적금, 보험금까지 모두 제 명의로 넘어왔습니다. 그땐 이 모든 걸 아들한테 물려주면 된다고 생각했어. 내가 쓸 게 뭐 있니? 그 아이만 잘 되면 됐지. 며느리가 슬며시 다가와 상냥한 얼굴로 계약서를 내밀었죠.
어머니, 이건 그냥 등기 정리예요. 편하게 사시려면 이게 필요해요.
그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저는 믿음만을 남긴 채 도장을 찍었습니다. 옆에서 아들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죠. 그냥 고개만 끄덕이면서요. 며칠 후 병원 진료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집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고 문 앞에는 짐이 든 캐리어와 차가운 쪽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어머니, 당분간 저희랑 거리는 좀 두셔야겠어요. 연락은 삼가주시고요.
그날 이후 저는 가진 것 하나 없이 낯선 고시원으로 향했습니다. 하루 세끼 밥값도 빠듯하고 사람들의 숨소리만 들리는 좁은 방 안에서 매일을 버텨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던 도현이 입술을 꾹 다문 채 테이블 위에 깍지 낀 손에 힘을 잔뜩 주고 있었습니다.
이건 너무하네요. 어머니, 이건 그냥 가족 간의 오해가 아니에요. 이건 명백히 어머니의 권리를 뺏은 겁니다.
나도 알아. 그런데 괜히 소란 피우면 아들 인생 망가질까 봐.
그럼 어머니 인생은요? 지금처럼 살라고 이걸 다 내어주신 거 아니시잖아요.
도현이는 눈을 들어 절 또렷하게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전 지금 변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이건 그냥 넘길 문제가 아니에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무너져 있던 무언가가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날 위해 앞에 서주겠다는 말이 얼마나 오랜만이었는지. 며칠 뒤 도현은 노트북과 서류 가방을 챙겨 고시원 근처 작은 도서관에서 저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머니, 이제부터 차근차근 정리해 볼게요. 등기부등본, 계약서, 인감증명. 다 필요해요.
저는 낡은 종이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그때 며느리가 들고 왔던 계약서와 제가 찍었던 도장 사본, 그리고 몇 장의 통장 거래 내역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거예요.
그냥 믿고 사인했는데 도현은 서류 하나하나를 유심히 살펴보더니 표정을 굳혔습니다.
이건 명의 이전이 아니라 소유권 포기각서예요.
그게 무슨 뜻이니?
어머니가 집과 예금, 보험을 모두 자발적으로 포기한 걸로 돼 있어요. 심지어 날짜도 입원하신 날이에요.
저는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그날 몸이 안 좋아서 검사받으러 간다고 잠깐 집을 비운 사이였는데 그날 도장도 안 찍었는데. 도현은 잠시 정적을 가른 뒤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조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누군가 어머니 인감을 사용해서 작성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장 거래 내역도요. 수상한 점이 꽤 많아요.
그날 도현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은 정말 억울한 사람을 돕기 위해 있는 거예요. 어머니는 너무 많이 내어주셨고, 이젠 반드시 되찾으셔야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내가 처음으로 내 편을 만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구청을 들렀고 그동안의 재산 변경 내역과 인감 사용 기록을 발급받았습니다. 도현은 서류를 한 장씩 정리하며 말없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니, 이건 명백히 어머니를 속이고 진행된 일이에요.
나는 그냥 내가 못 배워서 그러려니 했지.
아니에요. 문제는 그쪽이 법을 지키지 않은 것이지 어머니가 몰랐던 게 잘못이 아닙니다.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그래, 그동안 나를 탓했던 게 잘못된 게 아니었구나. 나를 속인 그들이 나쁜 거였구나. 며칠 뒤 도현이가 커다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어머니, 이건 아드님 댁으로 보낼 내용 증명이에요. 정식으로 어머니의 재산이 어떻게 넘어갔는지 소명 요청을 하는 서류죠.
그 종이를 보는 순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지금껏 단 한 번도 아들에게 책임을 묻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이걸 정말 보내야 하니? 도현은 제 손을 조심스럽게 덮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누군가를 벌주려는 게 아니라 어머니의 권리를 되찾는 일이에요. 지금 이대로 아무 말도 안 하면 그게 바로 포기가 되는 거예요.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서류는 등기우편으로 발송됐고 삼 일 후 도현에게 아들 부부 측의 반응이 도착했습니다.
어머니, 도대체 왜 이러세요? 이걸로 저희를 협박이라도 하시겠다는 건가요?
내용 증명을 받은 아들은 마치 남 보듯 단어 하나하나를 딱딱하게 썼습니다. 그리고 며느리는 한술 더 떠 이메일로 항의서까지 보냈습니다.
어머님께서 분명 자발적으로 넘기신 건데 이제 와서 손바닥 뒤집듯 하시면 안 되죠?
그 글을 읽는 순간 내 속에서 끓어오르던 뭔가가 딱 하고 끊어졌습니다. 나는 자식에게 버림받은 게 아니라 속은 것이었고 이건 가족이 아니라 그냥 남이라는 걸 처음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도현아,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변할 수 있을까?
어머니, 사람이 변한 게 아니라 진심을 숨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 말에 나는 담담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고시원 방 안에서 오랜만에 편지를 한 장 써 내려갔습니다. 지금껏 엄마는 너희 둘만 생각하며 살았다. 하지만 이제는 나도 나를 지켜야겠다. 그렇게 나는 아주 오랜만에 내 이름을 적은 서류에 사인을 했습니다. 다음 주 도현이는 정식으로 민사조정을 신청했고 부동산 등기 관련 소명 자료도 모두 접수했습니다.
이젠 시작이에요, 어머니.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이건 분명 바꿀 수 있는 일입니다.
민사조정이 접수되고 나서 아들 부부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직접 전화를 걸어왔더군요. 목소리는 차디차고 한때 내 새끼였던 그 아이는 이제 날 타인처럼 대했습니다.
어머니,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지금이라도 소를 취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이건 집안 망신이에요.
집안 망신이라니. 속에서 웃음이 나더군요. 나는 평생 집안을 지키느라 내 자신은 한 번도 지키지 못했는데 그 애들은 그걸 망신이라 부르고 있었습니다. 전화기를 내려놓고 천천히 앨범을 꺼냈습니다. 어린 시절의 아들, 책가방을 메고 학교 가던 모습, 입학식 날 교복 입고 활짝 웃던 얼굴. 나는 그 모든 장면에서 늘 웃고 있던 아들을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엔 항상 내가 있었죠. 학비가 모자라면 가정부 일도 했고 남편 병원비에 허덕이며 잠도 못 자고 약값을 벌었는데, 그런데도 그 아이는 내게 고시원 한 평짜리 공간을 주었고 등기 도장을 찍은 날부터 모든 걸 끊어버렸습니다.
어머니, 그건 어머니가 결정하신 거잖아요.
그 며느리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게 되묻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내가 스스로 모든 걸 내줬던 걸까? 아니요. 나는 가족이라는 이름을 믿었고 그 이름을 위해 전부를 건넨 것뿐이었습니다. 그걸 결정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런 내 마음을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도현. 그 아이는 이제는 어엿한 변호사로 한 사람의 인생을 지켜주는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 너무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목소리를 내면 법은 반드시 움직입니다.
그 말이 어디선가 잊고 있던 내 속의 용기를 조금씩 끌어올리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내 손으로 종이 한 장을 넘겼습니다. 그건 반소에 대한 준비 서류였고 이제는 내가 내 인생을 위해 싸울 차례라는 작은 다짐이 담긴 종이었습니다. 재판이 열리던 날, 나는 정장을 꺼내 입었습니다. 몇 년 만인지 기억도 나지 않는 단정한 차림으로 도현과 함께 법정으로 향했지요. 심장은 쿵쾅거리고 손바닥은 땀으로 젖었습니다. 법정 한쪽엔 아들과 며느리가 앉아 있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자식이라는 이름, 그 한 글자가 그 순간 그렇게 무거운 짐이 될 줄 몰랐어요. 하지만 도현은 침착하게 변론을 시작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의뢰인 조경자 씨는 본인의 의사 없이 재산을 일방적으로 넘겼습니다. 특히 해당 계약서가 작성된 시점은 병원 입원 당시이며 인감증명서가 사용된 경로 또한 조사 결과 명확하지 않습니다.
며느리 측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곧 익숙하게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자발적으로 서명하셨고 우리는 그 뜻을 존중했을 뿐입니다.
도현은 미간을 살짝 찌푸렸습니다.
그렇다면 왜 서명 당시 입원 기록이 존재하는데 당사자 확인 절차는 생략되었습니까?
그 순간 법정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도현은 이어서 통장 거래 내역을 제시했습니다.
이 금액 재산 이전 직후 며느리 명의 다른 계좌로 빠르게 분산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족 간 양도가 아닌 의심스러운 자산 이전입니다.
판사는 이제 조경자 씨의 입장을 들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지만 그동안 내 안에 켜켜이 쌓였던 모욕과 서러움이 입술 끝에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전 제가 낳은 아들이니까 믿었어요. 며느리도 처음엔 예뻤고요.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 서류, 도장, 그냥 다 믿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받은 건 따뜻한 가족이 아니라 차가운 종이 한 장이었어요.
순간 법정 안에 있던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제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제 목소리를 되찾고 싶습니다. 너무 늦지 않았다면요. 그 말을 끝내고 자리에 앉는데 도현이 조용히 제 손을 감싸 쥐었습니다. 그 아이의 손에서 따뜻한 용기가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법원의 판결문이 정식으로 도착했습니다. 등기가 말소되었고 제 이름으로 된 아파트가 다시 돌아왔다는 공식 문서였습니다. 봉투를 열어 조심스레 손가락으로 종이 가장자리를 훑었을 때 저는 그제야 실감이 났습니다. 내가 다시 내 삶을 되찾았구나. 도현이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도현아, 정말 이 모든 걸 너 혼자 다 한 거니? 그 아이는 웃으며 말했죠.
아니에요. 어머니께서 용기를 내셨잖아요. 저는 그냥 그 용기를 옆에서 밀어드린 것뿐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따뜻한 것이 올라왔습니다. 그건 분노도 억울함도 아닌 감사였습니다. 도현은 지금도 종종 찾아옵니다. 일이 늦게 끝난 날엔 분식집에서 김밥 한 줄을 함께 나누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죠. 그 아이는 여전히 저를 어머니라 부릅니다. 그 시절 힘들었던 제게 밥도 주시고 웃는 법도 알려주셨잖아요. 어머니는 제 인생의 은인이세요. 그 말이 마치 지난 세월의 고통을 모두 보상해주는 듯 했습니다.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혹시 저처럼 사랑하는 이들에게 상처받고 스스로를 탓하며 살아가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꼭 이 말만큼은 기억해 주세요. 내가 참았다고 해서 그들이 옳은 건 아닙니다. 말하지 않으면 세상은 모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움직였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이 사연이 또 다른 조경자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당신의 손길이 작은 등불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모든 걸 빼앗기고 고시원 한켠에서 울던 사람이 이제는 다시 살아갈 용기를 품고 있습니다. 그 용기의 시작은 어쩌면 당신의 귀 기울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